셋, 넷, 다섯. 오케이.
불러. 포징 한번 취해. 이렇게. 해봐. 아니, 어깨. 아니, 이렇게. 연습 많이 해. 연습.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횟수를 줄이자, 횟수를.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꺾어서 올려주면 요 뒤쪽으로 이렇게 먹으니까. 이런 식으로 말고, 이거 말고 이런 식으로 요 뒤쪽으로
측면 운동이요?
먹게끔 이런 식으로 올려요. 이런.
하나, 둘, 셋, 넷.
넷,
셋, 넷, 다섯. 억지로 하기.
여덟, 아홉, 열, 하나, 다섯.
지친다. 따라따따따. 저희는 쉬고 이제 2부 타임 가질 거예요. 끝났으니까 2부는 뭐냐? 전면?
이제 전면.
전면하고 저는 이제 승모 운동 할 거고 얘는 안 하고.
저는 승모 운동을 안 해요. 근데 명규가 사실 저랑 운동을 할 때 항상 저 주도를 해서 저걸 해주는데 오늘은 제가 하는 방법대로 명규를 한번 이끌어 봤어요. 어때?
별론데.
별로야.
<laughs>
<laughs> 명규가 많이 알아서 제가 항상 늘 배우고 하는 저건데 그렇다고 제가 명규보다 뭐 운동을 덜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저도 엄청 진짜 남들 몰래 열심히 하기 때문에 저도 제 몸에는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몸은 나보다 더 좋지 뭐.
저도 파이팅!
우린 약쟁이가 아니잖아. Supernatural baby. 보충제도 안 먹는 내추럴 베이비. 죽겠어, 죽겠어. 그만하자. Supernatural이다 baby I.
오케이.
DHA 눌러주세요.
아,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유, 왜 이렇게 오랜만이세요?
네, 죄송해요. 자주 왔었어요. <laughs> Wow, DHA party. Party time. 저희는 운동을 끝나고 DHA party time. DHA를 <laughs> 먹으러 왔어요. 우리는 닭가슴살 먹진 않았습니다. 바로 이렇게.
입으로 뜯어봐. 그럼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
오목 삼순.
안녕 키로. 안녕 키로.
안녕 키로. 선이 좀 나와야지.
<laughs>